자, 이제 이항정리는 쓰이는 것들이 딱 한 개가 있거든. 이 칠판까지만 하고 쉬는 시간 잠시 드릴게요. 자, 보세요. 이항정리는 이거 머릿속에 잘 집어넣어야 돼. 아마 얘네가 평상시에 그냥 수업을 들을 때보다 지금이 더 에너지 소모가 더 클 거야. 얘네들 처음 집어넣을 때 애들 뇌가 막 팽팽 돌아가거든. 그리고 그래야지만 집어넣을 수 있고. 자, 잘 들어, 잘 들어. 자, 이항정리에는 우리가 들어갈 수 있는 게 뭐 많지 않은데, 이항정리. <clears throat> 먼저 보편태. 보편태라는 얘기 무슨 말이냐? 뭐 이런 거지, 이런 거. 우리가 활용하는 게 뭐 그런 거지. 뭐 식이 만약에 이렇게 나온 거였어. 시그마에 K는 0부터 시작해서 뭐 10까지 이렇게 진행을 하게 될 건데, 그리고 식 자체가 10C에 K의 전체의 제곱을 이렇게 더하라고 이렇게 나왔어. 이런 형태 우리 많이 봤잖아. 내신 준비할 때도 봤고 기출문제 풀 때도 다 봤었어. 안 본 애들 없을 거야, 이게. 근데 이게 이 식을 딱 보고도 아, 어디서 출제가 됐구나 라는 걸 딱 개념을 생각해서 바로 진행해야 되는, 그것 때문에 조금 어려운 거였었지. 이게 어디서 나왔었지? 나 기억 잘 안 나서 그래. 나 좀 알려줘. 어디 나왔었더라? 어디 이항정리 파트 같은데 어디 나왔었던 것 같은데. 아, 제곱을 했네, 제곱을. 그럼 한번 유추해볼까? 제곱을 했다는 얘기는 똑같은 걸 두 개 곱했다는 얘기인데, 맨 앞에랑 맨 뒤에가 똑같네, 이항정리는. 그러니까 맨 앞에 거 하나랑 맨 뒤에 거 하나를 곱했다는 얘기는 한 칸 간 두 번째 거랑 맨 끝에 두 번째 거랑 곱했다는 얘기네. 아, 전체 x 개수가 똑같구나. 아, 더 줘? 이항정리 두 개 곱한 거. 봐봐. 봐봐, 봐봐. 뭐냐면 1 플러스 x의 10제곱에다가 1 플러스 x의 10제곱을 이렇게 곱하게 된다면 얘는 1 플러스 x의 몇 제곱이야? 아니, 10제곱 나오잖아. 거기에서 x의 10제곱의 계수를 한번 구해보자는 말이에요. 이게 원래 n, n, 2n으로 가장 많이 나오는 형태라서 그래. 자, 봐봐. 자, 그럼 얘는 어떻게 되는 거냐면 일단 첫 번째 거 한번 경우 한번 따져보도록 하자. 여기에서 상수가 나오고 여기에 x의 10승이 나오게 되면 일단 될 거야. 그지? 그럼 여기 상수를 뽑으려면 난 항상 뒤에 있는 걸 기준으로 생각을 하. 10개 중에 몇 개 뽑혀야 돼? 상수. 0개가 나와야지. 난 항상 뒤에 있는 걸 기준으로 보니까 얘는 x의 10승이니까 10개 중에 몇 개 뽑혀야 돼? 10개. 이렇게 되는 거지. 얘네 둘을 곱하는 거니까 얘는 결과적으로 보게 된다면 10C에 10개 중에 10개, 10C에 10은 어차피 10C에 0이랑 똑같으니까 숫자가. 그래서 여기는 10C에 0 전체의 제곱이라고 우리가 얘기할 수 있을 거라는 거야. 됐니?
오케이. 계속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 번째. 이제 여기 x항을 곱하고 여기는 x의 9제곱항을 이렇게 곱해도 만들 수가 있을 거니까 한번 가보자. 시작. 10c의 몇? 1. 곱하고 여기 10c의 몇? 2. 좋아요. 자, 그래서 얘는 그러면 얘도 10c의 1이랑 똑같으니까 10c의 1 전체의 제곱이라고 우리가 쓸 수 있게 되겠다는 거지. 이런 식으로 나타내니까 결과적으로 마지막에 10c의 10의 전체의 제곱이라고까지 쓸 수가 있을 거란 말이야. 근데 다시 여기에 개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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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수를 전부 다 구해버린 거니까 결과적으로 여기에서 10승이 나올 수 있는 가지수를 전부 다 합해버린 거잖아. 그러니까 그냥 누구랑 똑같아야 돼? 얘랑 똑같아야 돼. 그래서 얘는 뭐랑 똑같다? 10c의 몇이다? 10과 똑같다. 이렇게 그냥 진행하는 방법이었었지. 이거 무조건 할 수 있어요. 무조건. 맞죠? 계속 갑니다. 다음 얘는 그래서 20c의 같다. 이렇게 바로 진행할 수 있었던 거. 형태 자체가 그냥 아예 이거 하나로 나오죠. 제곱의 합, 제곱의 합, 제곱의 합이 이항정리를 이용해서 나왔다. 그럼 그냥 100%입니다. 오케이? 다음 두 번째. 근데 얘는 이 공식이 훨씬 더 중요하거든. 이게 뭐냐면 이항정리에서 이제 미분 나오는 성질이 하나가 있는데 얘를 증명할 수 있는 방법이 좀 두 가지 방법이 좀 있어요. 한번 봅시다. 보십시오. 이항정리에서 미분의 형태가 이용되는 그냥 간단하게 할게요. 자, 1 플러스 x가 있습니다. 자, 1 플러스 x가 있는데 여기에 n제곱이 이렇게 있어요. 그럼 우리가 이항정리를 쓰게 된다면 그냥 한번 쭉쭉쭉 써보자. 난 항상 뒤에 있는 걸 기준으로 이렇게 놓기 때문에 자, 얘는 시작. Nc의 0 플러스 다시 nc의 1의 x 플러스 nc의 2x의 제곱에 플러스 이런 식으로 나가도 되겠지. 맨 마지막에 nc의 n이 나오게 되겠고요. 거기 x의 n제곱까지 이렇게 나오게 될 거예요. 오케이? 미분 활용하겠다고요. 미분 활용할게요. 자, 그럼 아니, 원래 식 먼저 쓰게 된다면 얘는 어떤 식이 나오게 되는 거냐면 뭐 이런 식이 나오게 돼요. 봐봐. 1 곱하기 nc의 1 플러스 2 곱하기 nc의 2 플러스 3 곱하기 nc의 3 플러스 빠라빠라빠라 이렇게 돼 있는 형태인 거야. 그래서 n 곱하기 nc의 n이라고 돼 있으면 얘는 뭐가 나오느냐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앞에 곱해진 숫자가 이 숫자를 그대로 따라가, 이 숫자를 따라가, 이 숫자를 따라가. 이거는 미분을 시켜버리면 차수를 밑으로 내려버리니까 그 들어간 개수만큼으로 앞에 숫자가 생겼다라고 이렇게 연관성 있게 생각을 해줘야 된단 말이에요. 갈게. 혹시 에어컨 끄니까 조금 더우려고 하지 않니 지금? 그치? 좀 이따 피자. 자, 가볼게. 그럼 얘는 어떻게 될 거냐면 양변을 내가 x로 미분시켜버릴 거야. 뭐로? X로 미분을 한번 시켜보자. 그럼 어떻게 될 거냐면 한번 불러줄래? 시작.
B n에다가 1 플러스 x에 n-1 좋아요. 자, 그럼 얘는 어차피 사라지게 될 테니까 얘는 미분시켜버리면 NC의 2 좋아. 거기다 플러스 2 곱하기 NC의 2 하나 남았지. X 플러스 3 곱하기 NC의 3 X의 제곱에 플러스 이렇게 이렇게 진행이 될 거야. 맨 마지막에 뭐가 나올 거냐면 얘를 미분시킨 거니까 n 곱하기 뭐 나오니? 아, 빨리 NC의 n에다가 x의 n-1승까지 이렇게 나오게 되겠지. 오케이? 그러니까 결과적으로 보면 x에다가 그럼 1을 대입시켜버리면 얘는 식이 이렇게 나오는 거야. 여기부터 먼저 쓸게. 얘는 NC의 1에 플러스 2 곱하기 NC의 2 플러스 3 곱하기 NC의 3 플러스 짜라짜라짜라 플러스 이렇게 되는 거고, 결과적으로 몇 가지 가는 거야 지금? n 곱하기 NC의 n까지 이렇게 간다는 얘기가 되겠지? 그러니까 저기다 1 대입시켰으니까 뭐가 나오게 돼? n 곱하기 뭐가 나온다? 2의 n-1승이 나온다라고 이렇게 진행할 수 있는 거야. 됐니? 잠깐만. 근데 한 가지만 더 추가시킬게. 봐봐. 그러니까 이걸 그냥 원래 여기까지만 수업하거든, 구상은. 근데 그냥 뭐 살짝 던져줄 테니까 한번 받아 먹어봐. 봐봐. 얘들아, NC의 R이라는 것을 우리가 또 어떻게도 바꿀 수가 있냐면 뭐 다들 알 거야. 뭐분의? R분의 뭐? N? 그래서 n-1C R-1. 다 알고 있네. 그러니까 이런 게 있거든. 이런 게. 이게 왜 나오는 거냐면 그냥 나오는 원리를 잠깐 설명을 하면 얘 역수를 양변에 곱해버리면 얘는 n-r 팩토리얼의 r factorial 분의 n factorial 이렇게 되는 거잖아. 거기다가 n분의 r을 이렇게 곱해버리게 되면 여기도 하나가 약분돼서 n-1이 되고 여기도 하나 약분돼서 r-1이 돼. 걔는 그냥 공식이 얘랑 똑같이 나오게 돼. 그래서 그냥 성립하는 거거든. 오케이? 조금 더 들어갈게요. 보세요. 자, 원래 여기까지입니다. 원래 여기까지만 딱 기억하시면 돼요. 근데 이게 되는 원리를 조금만 더 설명해 줄게요. 봐봐. 자, 그럼 얘는 어떻게 가면 되는 거냐면 얘 1 빼고 얘 1 빼면 되는 거란 말이야. 그래서 여기는 n-1c의 0 이렇게 들어가고, 자, r분의 n이 들어가는 거니까 1분의 n 이렇게 들어가면 되는 거야. 자, 플러스 마찬가지로 계속 간다. 1 빼고 1 빼는 거니까 n-1c에 뭐래? 1 이렇게 되겠지? 다시 원래 2 곱하기 있고 r분의 n이니까 2분의 n이 곱해져 있는 거야. 됐지? 자, 계속 플러스 하나 더. 여기 1 빼고 1 뺐으니까 n-1c에 2가 되겠고 원래는 3 있었고 곱하기 r분의 n이 되니까 3분의 n이라고 이렇게 되는 거란 말이야.
계속해서 어디까지 갈 거냐면 맨 마지막 거 보자. 얘는 그러면 n-1시에 n-1까지 가게 되겠고 얘분의 얘가 될 테니까 n 곱하기 n분의 n이라고 얘기할 수 있을 거야. 자, 마무리합니다. 2, 2 곱하고요. 3, 3 곱하고요. n, n 곱해서 약분시켜버리면 여기도 n이 남았고 여기도 n이 남았고 여기도 n이 남았고 전부 다 n이 남네. n으로 묶어볼까? nC의 1, 0부터 시작해서 끝까지를 다 더했어. 2의 몇 승? n-1승. 그래서 얘가 결과적으로 위에 있는 거랑 똑같이 뭐가 나오게 된다? n 곱하기 2의 n-1승이 나오게 된다. 자, 근데 이 과정까지 조금 어느 정도 머릿속에 집어넣게 되면은 이 공식을 까먹는 일은 절대로 없을 겁니다. 근데 애들이 여기 문제에서 여기서 이 공식에서 애들이 뭐가 많이 헷갈리냐면 이 공식이 조금 좀 익숙하지가 않아. 뭐 예를 들어 여기랑 여기랑 뭐 숫자가 똑같다거나 그러면 우리가 일반적일 때 좀 기억을 하겠는데 애들이 어떻게 기억하냐면 n-1이 여기로 가고 막 n이 여기로 가고 막 지랄도 아니야. 그래서 이 증명하는 과정을 어지간하면 나는 같이 보여주는 편이야. 괜찮지? 오케이. 정리 한번 해주세요. 이항정리 딱 이렇게 두 가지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시작.